졸업 작품을 뭘 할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지금 현재 운영 중인 드로잉 카페 데생그리다에 어울리는 무언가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유는 저희가 포토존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 포토존에 뭔가 부족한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이 되었고요. 타 카페 포토존을 찾아봤더니 이렇게 의자에 앉아가지고 사진 찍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의자를 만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무엇으로 만드냐? 뭔가 뻔한 건 싫어서 레진으로 정했어요. 예상 목업이고요. 이렇게 위에가 다 레진이에요. 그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박을 예정이에요.
전시회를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전에 심사를 받습니다. 이렇게 예상 목업물과 함께 배너를 놓고 발표를 하며 심사를 받습니다.
심사를 하고 왔는데 다행히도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더 보완할 점을 보완해가지고 전시할 작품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안녕. 이제 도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치수 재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제가 이런 거에 약하기도 하고 그래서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이렇게 레이저 커팅이 도착했어요. 이제 제작을 해보려 합니다. 짜잔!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계산을 잘못하는 바람에 이거를 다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전시용으로 만들 겁니다. 어차피 두 개 필요했으니까 괜찮아요. 오늘 진짜 너무 지치고 힘들어요. 사실 막 잠을 못 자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냥 힘들어요.
썸네일에 들어갈 촬영을 하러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지지대에서 의자를 뺄 때 힘이 들어가기도 하고 빼내는 것도 까다로운 편이라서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덜 굳은 상태에서 빼서 의자 모양이 약간 이상해졌어요. 하지만 지금 빨리 사진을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사진을 찍고 가야겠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레진이 말랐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안 말랐더라고요. 제출이 이제 6시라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급한 대로 제출 먼저 하고 이제 전시할 의자들은 다시 처음부터 하려고요. 이제 사진 찍은 의자는 못 쓰게 됐어요. 약 3분 동안 섞어주면 되는데 지금 31분이니까 34분 동안 섞어줍니다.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고 예쁘게 마르기만 하면 되는데 이제 한 5시간 후쯤에 이게 딱딱하게 마르면 이제 나무를 꽂고 또 한 번 더 부어줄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부었습니다. 이제 7시간, 8시간 이후에는 이 의자가 완성이 됩니다. 그럼 좀 이따 보자. 제발 잘 마르길. 오! 기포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불순물도 없고 나무 색깔도 너무 예뻐요. 안전하게 학교에 들고 가면 됩니다. 이제 전시 막바지라 전시회 준비를 하기 위해 학교에 왔습니다. 아침부터 너무 피곤하네요. 가구트랙 전시장인데요. 바닥 타일을 이렇게 직접 손수 사포질을 하고 페인트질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루 종일 쓸고 닦고 밀고 갈고 페인트 칠하고 이것만 주구장창 한 걸로 기억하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전시를 위해서라면 해야죠. 찍어주세요. 오.
응?
오.
이거 봐봐.
찍고 있나요?
응. <laughs> 주르릉 주르. 오, 귀여워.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아이씨, 너무 들어갔는데?
응, 잘 모르겠는데?
아, 여기야. 여기야, 됐다.
아, 그러네. 엉덩이 모양이네.
아, 짜증나.
좋은데?
아이씨.
오, 이뻐. 와.
엉덩이 모양으로 들어갔다 해야겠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좋아. 뭔가 V 모양 같다.
V?
V.
V.
멋있어.
캠퍼스 생활을 좀 어려움이 많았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보직 때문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전시 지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전시회 준비 기간이 거의 1년인데 이렇게 이제 내일이면 끝난다는 게 뭔가 믿기지가 않아요. 진짜 준비하는 내내 스트레스도 되게 많이 받았고 힘들기도 힘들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졸업이 얼마 안 남은 거니까 너무 기분도 좋기도 하고 조금 더 열심히 할 걸이란 생각도 들고, 아, 이거 아니고 다른 거 해보았으면 더 좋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아쉬움도 좀 많이 남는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졸업 축하해.
오늘은 전시 마지막 날이에요. 졸업 축하한다 해주세요.
아, 졸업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시간이 끝나고 뒷정리를 하는 시간입니다. 저는 동기들 중에 아는 사람이 몇 없었는데 졸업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사람들도 알게 돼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 졸업 전시회는 끝났지만 1학기 더 남았어요.